기적의 플레이, 감동의 눈물, 우승의 추억, 이 모든 영광을 재현하기 위해 치열한 승부 경쟁에 뛰어든다. 파워, 테크닉, 익사이팅. 돌풍을 일으키는 훈남들의 활약에 주목하라. 2015 KPGA 코리안투어 군산CC 오픈. 본 대회는 이동수 스포츠, 대한민국 넘버원 삼성 회원권, 행운을 잇는다 그린조이 골프, 중앙회원권 거래소, 골프 캐주얼 마코, 필드 위의 새로운 감성 캐주얼 커터앤버, 군산 컨트리클럽과 함께합니다.